아, 저는 어, 오늘 선려화 받은 어, 체험하고 어, 어, 치악산 그 봉황을 받는 체험, 그 두 가지 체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제가 어, 입도한 지 어, 올해 이 년 차고 일 년 훨씬 좀 넘었어요. 그런데 제가 입도해서 좀 있다가 엄청 아팠어요. 입도하자마자 아픈 거죠. 예, 그래서 정말 저는 아직 젊었는데 이 척신이라, 척신이 저를 잡았어요. 너무 엄청 컸어요. 저기 이 미터 훨씬 높게 컸었고 그 척신이 저를 제압을 해서 잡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도장에서나 또 유튜브에서 이제 종도사님 배울 때 그때 종도사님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면은 그 척신이 길을 막아버리고 또 좀 종도사님을 좀 뵙고 싶은데 눈을 못 뜨게 막아버리고 정신을 막아버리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지만은 손이 너무 아파서 많이 붓고 엄청 힘들어서요. 뭘 잡지를 못했어요. 예, 젊었는데도 이 머리에서 하고 어깨로 너무 내려와가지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아, 이거는 척신, 척신이고 제가 이걸 꼭 이겨야 되겠다. 이제 이런 신념을 가지고 도장에 나올 때도 있었지만 못 나올 때가 그전 태반이었어요. 너무, 예, 그래서 힘, 힘들어서 못 나왔고, 그래도 우리 도장의 수호사님과 어, 포감님 또 주변에 또 서, 어, 도생님들도 많이 응원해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어, 잘 왔는데요. 오늘은 이제 어, 종도사님 어, 뵙기를 제가 맨 앞에서 일 년 지금 이 년 차지만은 두세 번을 배웠어요. 두, 두세 번을 배웠었는데, 그래서 그 선정화의 그 빛이 어, 종도사님 얼굴에서 빛나셨고요. 웃으시는 그 얼-, 빛이 그 선정화의 엄청 크나큰 빛이었고요. 제가 이제 오늘 그 이렇게 이제 수행을 하는데, 에, 그 손이 지금 많이 아, 아팠지만 많이 지금까지 많이 좀 좋아졌어요. 그렇게 이겨냈기 때문에 항상 제가 수행, 어, 선정화 수행할 때는 수행할 때, 예, 제 몸을 좀 안 아프게끔 하려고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했는데 오늘 이제 그 선정화가 내려오면서 제 어깨 머리에 내려오는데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이게 딱 꽂아서 종도사님께서 어, 꽂고 생각대로 예, 줌 땡기듯이 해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이제 열심히 잡아 당겨서 하는데 아직까지 이 목에서 하고 어깨를 못 들어가요.
그래도 열심히 이제 해봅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보면서도 오늘 또 제가 대상자님을 한 분 모시고 왔는데 그 대사장님, 대상자님의 그 머리에도 제가 좀 넣어 드렸는데 그 아직 거기도 좀 못 들어가요. 오른쪽 들어가는데 왼쪽이 못 들어가더라고요. 예, 그 이제 선정화는 그렇게 제가 또 열심히 해서 했는데 어, 그 정도였고요. 태라천궁의 그 신궁이 이제 올라가는, 올라가는데 그쪽에 올라가라고 하셨잖아요. 이제 그쪽으로 이제 종도사님께서 저희들을 어, 법심으로 신법으로 샥 올리, 올려서 가지고 어, 수행을 하는데 엄청 큰 빛, 빛 기둥이 쫙 내렸는데 그 빛이 이 굉장히 그 빛 기둥이었는데 눈으로 봐서는 빛이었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같이 우리 주송을 하면서 하니까 그 주송 소리에, 주송 소리에 그 빛 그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그 주송 소리가 기운이 그 기압 소리가 커지니까 그 위로 더 올라가는 거예요. 그 위로 올라갈수록 엄청 그 빛이 그 안 크게 보이는 빛 말고 또 그 안에 또 어, 선정하여 우리 모든 꽃에는 수술이 수술대가 있잖아요. 그것처럼 그 안쪽에 빛, 빛이 또 보여요. 예, 그 빛에 따라 올라가는데 주송의 힘에 입어가지고 그걸 올라가는 거예요. 그리 하다가 이제 주송 따라 올라갔는데 그 끝까지 올라가다가 주송이 멈춰져서 이제 그 마무리는 됐습니다. 그렇게 오늘 선정화는 그렇게 됐고요. 며칠 그 전에도 치악산, 치악산에 그 우리 주호사님께서 이제 봉황을 받아 오실 때 그때 저는 이제 늘 <laughs> 주의 저기 수행하고 그러면은 어 제대로 못했어요. 늘 이 어깨를 석신이 어깨를 어 잡아서 손을 못 쓰게 만들고 어깨가 조금 괜찮아지면은 다리를 지금 못 쓰게 만들어 가지고 걷는 것도 힘들더라고요. 지금도 그 이겨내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 중앙도장 우리 도생님과 수호사님께서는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수행을 해야 된다 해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수행을 이제 하는 집중 수행을 제가 어 좀 했어요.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집중 수행을 했는데 그때 그때 이제 우리 수호사님은 치악산에 종도사님과 계실 그때죠. 네, 그때 이제 그 제가 수행을 집중했는데 그 우리 수호사님이 보이는 거예요. 어떤 무리가, 큰 무리가 옆에 있고 이렇게 빛나는 그 둥근 그 둥글게 빛이 나는 그 수호사님, 수호사님이 그 옆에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우리 수호사님 치악산에 가셔서 봉황알을 이제 안고 오시려고 하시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 그 혼몽한 상태였어요. 그리고 혼몽한 상태에서 그 우리 수호사님께서 이제 빛, 그 둥근 그 봉황알을 안는, 어, 안고 계시는데 그 찰나에 제가 그 전화기를 그 무음을 해놨으면 됐을 텐데 진동을 해놔가지고 전화가 벨이 자꾸 울려가 진동 소리에 그 영상이 그냥 깨져버렸는데, 그래서 이제 그런 후에 이제 네 시쯤에 이제 수호사님께서 다 마치고 오시면서 그 사진을, 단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그 구름, 어, 봉황 구름하고 그 또 단체의 사진을 찍으신 걸 보내주셨어요. 그런데 그 모습이 제가 봤던 그 수행 그 하면서 영상으로 봤던 그 모습이에요. 그래서 제가 바불에서 일어나서 깜짝 놀랐어요. 저는 그 종도사님하고 또 같이 가신 분들이 그렇게 많을 줄이라 생각을 못 했는데 인원수가 굉장히 어, 그 무리가 그런 인원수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날 그 사진을 보고 전율이 싹 왔었고요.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일요일 날 우리가 이제 알 예식을 받는 날이잖아요. 도장에서 예식을 받는 날인데 이제 그 제가 우리가 꽃을 올리고 어, 봉황알을 이제 예식 받는 날인데 우리 도장에 중앙 도장에 둥근 알이 있었는데 그 둥근 알 속에서 이제 이 봉황알을 받기 위해서 그 둥근 알 속에서 알이 뻥뻥뻥 한 다섯 알이 나왔어요. 그 제가 이제 제가 좀 욕심이 많은가 봐요. 그 다섯 알을 제가 받았어요. 받아서 그 세 알은 세 봉황알 세 알은 제가 이 명단에 모시고 어, 그 나머지 두 알은 받긴 받았는데 그때도 그, 그 순간 그 알이 찌지지지직 하면서 알에서 깨어나면서 그 청색 알이 툭 깨지고 또 적색 알이 또 툭 깨지고 그렇게 찌지직 깨지면서 이 알들이 이 벌써 부화가 돼가지고 우리 도장을 나눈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기뻐서 아, 너무 좋아서 그냥 이, 이 같이 저도 나른 거예요. 그 청색 봉황하고 적색 봉황, 빨간 봉황이죠. 홍봉황. 그래서 같이 날면서 나는데 너무 좋아서 기뻐서 나는데 청색 봉황이 어, 나 잘 날다가 그 떨어졌어요. 떨어졌는데 그 이 떨어지는 순간 그 청색 그 봉황이 제 마음에는 다쳤으니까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떡하지 하면서 제가 그 청색 봉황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울었어요. 울었는데 그 순간 어, 어떡하지, 방법이 없다고, 없다고 생각했는데, 아, 아니야, 빛의 도포가 있잖아. 우리가 또 며칠 전에 또 빛, 빛의 도포를 받았잖아요. 그때도 저는 그 본부에는 저기 못 가고 제가 유튜브로, 아, 저 줌으로 이제 그, 어, 빛의 도포를 받았는데, 그때 그, 그때도 제가 잘 받았는지 좀, 어, 조금 의구심이 생겼는데, 그날 이제 그 봉황을 받는 그때, 아, 잘 받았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이제 그까지만 이제 내일 아침까지도 끝도 껐어.
네. <laughs> 네.
너무 내용이 재밌어가지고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천상 그 태라천궁에 올라갔을 때, 도솔천 신선궁 올라갔을 때 주문 소리에 이렇게 증폭이 돼가지고 그 빛기둥이 확장되는, 이제 그 얘기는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시천주 태을주가 이게 율려 주문이거든. 우주음악, 우주의 궁극의 그 빛의 소리를 받아내는 도통 주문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소리가, 이 빛의 소리 파동 수행을 하면서 이것이 증폭이 되면서 무궁한 조화가 터지거든. 이제 그걸 볼 줄 알아야 돼. 그건 정신을 맑게 하고 경건하게. 어제 얘기한 대로 오심은 대여 천지다. 내 마음은 천지보다 크다. 도전 사 편 백 장 그 아래에 있는 말씀 하나만 딱 넣고서 모든 생각 잡념 끊고 나는 살아있는 우주 자체다. 눈 감으면 내가 이렇게 우주 자체라고 하는 그 의식 가지고 수행을 잘 하면은, 아주 진득하게 잘하면은 그게 다 보이고 그러는 거예요. 한번 좀 더 들어보고.